색을 만든 거에다가 내가 원하는 색깔을 좀 넣어서 연하게 물을 타서 너무 튀게 쓰지 않는다는 거예요. 붓을 이렇게 얇게 해가지고 이렇게 저기 멀리 있는 애는 층이 얇아요. 이렇게. 이게 풀이죠. 풀, 풀, 풀을 꼭 해주죠. 얇게 가죠. 그쵸? 이렇게 갔어요. 그리고서는 얘 앞에는 조금, 자, 여기는 좀 마무리가 돼야 되고, 그쵸? 좀 두껍겠죠. 쭉 가죠. 얘 풀이죠. 쭉 가는데 그 옆에는 항상 트트트트 하는 느낌으로 좀 와서 얘는 이쪽에서 또 이렇게 오겠죠. 얇은 애도 있고 두꺼운 애도 있고 풀도 있고 오다가 조금 더 색깔을 팔레트에 와서는 무언가 옐로우 오커를 섞어주고 또 한번 가고 이쪽에서도 오고 풀풀풀도 가고 가고 빼주고 가고 뭐 이런 느낌이죠. 이렇게 왔는데 여기는 색깔 조금 와서 이렇게 섞어줘서 이렇게 오고 풀풀풀 가고. 자, 근데 모양은 내가 가다가 틀어질 수도 있죠. 그걸 고치려고 가지 마시라는 얘기예요. 붓이 간 거는 붓이 간 거지 인위적으로 막 고치려고 하지 말라는 얘기예요. 우연하게 만든 거 우연하게 가라는 얘기예요. 그러면 얘가 만약에 왔더니 이거 굵어졌어요. 그 다음 번은 얘는 얇은 애가 오는 거예요. 여긴 얇아졌죠. 그럼 여기는 뭐가 와야 돼요? 두꺼운 애가 오는 거예요. 리듬을 그렇게 주는 거예요. 여기는 두껍죠. 그럼 여기 얇게 오고 내가 여기는 왠지 이쁜 색깔을 하고 싶어요. 가을역이니까 왠지. 그쵸? 이렇게. 근데 왠지 여기가 제일 익어야 될 것 같아. 약간 가을이니까. 색깔 같은 거 섞어줘서 진하게 해서 내가 제일 잘 보이고 싶은 부분에다가 빡! 여기서는 여기 후퇴되는 부분이죠. 여기는 그냥 물로 맑게 이렇게 가서 그러면 얘가 탁해진 게 아니라 마르면 안 탁해 보일 수도 있어요. 그냥 아니 얘는 진한 거구나라고. 그쵸? 얘가 1단계로 여기를 끝낼 수가 있겠죠. 과감한 부분은 그렇게 가지고 여기 있는 칼라들이 이런 데서 넣어줄 수 있겠죠. 그죠? 그리고 여기 있는 칼라가 또 이쯤에 와서 이렇게 와주고 가을 분위기 색깔이 됐죠. 여기 있는 칼라를 물을 조금 더 타서 요 땅 색깔로, 요거는 논이지만 여긴 땅 색깔이잖아요. 그쵸? 그럼 땅 색깔의 이 부분에서 딱 연결되는 색깔을 여기도 이렇게 조금 만들어주고 여기 이제 그림자가 와야겠죠.